여러분, 오늘은 제목 그대로 약에만 기대지 않고 생활만으로 혈관의 기름을 줄이는 방법을 쉽고 안전하게 알려드립니다. 당장 오늘 저녁 식탁을 어떻게 바꾸고 내일 아침부터 어떤 루틴을 시작하면 좋은지, 병원 검진은 무엇부터 점검해야 하는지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립니다. 지난달 경기도에 사는 육십 대 신명수 어르신은 아침에 갑자기 말이 꼬이고 한쪽 팔에 힘이 빠져 응급실에 갔습니다. 다행히 큰 후유증은 남지 않았지만 검사에서 고혈압과 동맥경화 소견, 그리고 고지혈증이 함께 확인됐습니다. 어르신의 한마디가 기억에 남습니다. 어, 어제까지 멀쩡했는데 오늘 이렇게 될 줄 몰랐다고요. 이 이야기는 두 가지를 말해줍니다. 어, 혈관 문제는 조용히 쌓이고 터지면 순식간에 삶을 흔든다는 사실입니다. 이 영상에서 얻어가실 것은 분명합니다. 첫째, 왜 기름진 음식을 조금 줄였는데도 콜레스테롤이 안 떨어질 수 있는지, 즉 간과 당, 그리고 생활 시간표가 만드는 숨은 원인을 이해하게 됩니다. 둘째, 약 없이도 도움을 줄 수 있는 한 접시, 공식과 간식 교체법, 그리고 한 시간마다 일어나 걷는 루틴, 아침 햇빛과 저녁 수면 준비 루틴을 실천 순서대로 가져가십니다. 셋째, 집에서 하는 노력과 함께 검진으로 조기에 위험을 찾는 법까지 정리해드립니다. 무엇을 먼저 바꾸고 무엇을 병원에서 확인해야 하는지 헷갈리지 않으실 겁니다. 중요한 약속도 드립니다. 이 영상은 어, 생활로 혈관을 돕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한 건강 정보입니다. 드시고 있는 약은 의사와 상의 없이 절대 줄이거나 끊지 마세요. 응급 증상이 있으면 바로 응급실로 가세요. 이제 시작합니다. 오늘부터 혈관의 기름을 빼는 루틴, 식탁과 움직임과 검진의 순서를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장수연구소입니다. 당신의 무병장수, 장수연구소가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영상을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안양에서 듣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혹시 인천 서구에서 듣고 계신 분은 없으실까요? 댓글로 지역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지역과 가까운 곳의 사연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버튼을 누르시고 누구보다 먼저 무병장수하는 삶 시작해보세요. 지난 가을 서울 양천구 육십칠 살 김문자 어르신은 새벽에 화장실을 가다 갑자기 벼락처럼 머리가 아팠습니다.
말이 어눌해지고 오른손에 힘이 빠져 젓가락을 놓쳤습니다. 가족이 일일구에 연락해 응급실로 갔고 검사에서 뇌출혈 소견이 나왔습니다. 보호자는 말했습니다. 어제까지 멀쩡했는데요. 바로 이 말이 뇌혈관 질환의 무서움입니다. 조용히 쌓이다가 한 번 터지면 삶을 흔듭니다. 뇌는 말랑한 젤리처럼 물과 비슷한 성질을 가집니다. 예, 그래서 혈관 안 압력이 조금만 높아져도 벽에 힘이 크게 실립니다. 한 곳에서 피가 새기 시작하면 물감이 번지듯 주변으로 퍼집니다. 피 속의 헤모글로빈은 독처럼 신경세포를 자극하고 혈장 성분이 스며나오면서 트롬빈 같은 물질이 더 손상을 키웁니다. 염증 반응까지 겹치면 멀쩡하던 이웃 세포들까지 연쇄로 망가집니다. 이 과정을 줄여서 말하면 삼중 파괴입니다. 그래서 뇌출혈은 시작되면 짧은 시간에 크게 번지기 쉽습니다. 많은 분들이 급하면 수술하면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하지만 뇌는 물처럼 연약한 장기라 머리를 여는 과정 자체가 조직의 부담이 됩니다. 한 번 크게 다친 신경세포는 예전처럼 돌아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분명합니다. 뇌출혈은 터진 뒤 싸우는 병이 아니라 터지기 전 막는 병입니다. 같은 혈관 질환이라도 뇌경색보다 뇌출혈의 치명률이 훨씬 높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숫자로 말하면 뇌경색은 대략 오 퍼센트 안팎, 뇌출혈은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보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차이가 바로 예방이 치료인 이유입니다. 예방은 두 갈래입니다. 첫째는 생활입니다. 혈압을 낮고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습관이 기본입니다. 소금과 술을 줄이고 체중을 관리하고 매일 걷기와 수면을 챙기면 혈압이 잔잔해집니다. 둘째는 조기 발견입니다. 증상이 없어도 뇌 자기공명 검사와 혈관 검사를 통해 무증상 동맥류 같은 위험을 미리 찾을 수 있습니다. 발견이 빠르면 코일 색전술처럼 머리를 크게 열지 않는 치료로 평생 출혈 위험을 크게 낮출 선택지가 생깁니다. 검사 비용이 걱정된다면 방법이 있습니다. 대학병원은 비급여가 높을 수 있습니다. 지역의 영상의학과 의원이나 검진센터에서도 좋은 장비를 갖춘 곳이 많습니다.
예약 전 문의하세요. 장비가 일 점 오 테슬라 이상인지, 판독은 전문의가 하는지, 촬영과 판독이 같은 날 가능한지, 이렇게 확인하면 비용 부담을 낮추면서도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응급신호를 몸에 외우세요. 갑자기 말이 꼬입니다. 한쪽 팔이나 다리에 힘이 빠집니다. 삶에서 처음 느끼는 번개 같은 두통이 옵니다. 이 셋 중 하나라도 느끼면 지체하지 말고 바로 일일구로 도움을 요청하고 응급실로 가세요. 김문자 어르신이 급히 병원을 찾았던 것처럼 빠른 판단이 후유증을 줄입니다. 뇌는 연약합니다. 한 번 터지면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방이 중요합니다. 혈압을 점검하고 응급신호를 외우고 나와 가족의 뇌혈관 검사를 달력에 올려두세요. 작은 준비가 생명을 지킵니다. 약 없이도 혈관에 쌓이는 기름과 끈적임을 줄이는 식단과 루틴을 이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지혈증은 기름진 음식을 조금 줄였다고 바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몸 안에서 기름을 스스로 더 만들게 되는 조건이 깔려 있으면 수치는 쉽게 내려오지 않습니다. 이 조건을 만드는 주범이 당과 시간표입니다. 달고 하얀 음식, 잦은 간식과 야식, 늦은 밤 폭식, 짧은 잠과 스트레스, 이 네 가지가 반복되면 간은 피 속을 안정시키려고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더 만듭니다. 그래서 지방만 탓하면 길을 놓칩니다. 먼저 당과 생활 패턴을 고쳐야 합니다. 우리 몸의 콜레스테롤은 대부분 간에서 만들어집니다. 밥과 빵과 단 음료로 들어온 당이 넘치면 간은 그것을 지방과 콜레스테롤로 바꾸어 보관하려고 합니다. 여기에 밤 늦은 식사와 짧은 잠이 더해지면 몸속 불씨가 켜집니다. 이것이 산화 스트레스입니다. 불씨가 켜진 상태에서는 간이 더 예민해져 기름을 더 찍어냅니다. 그러니 한 끼의 지방량보다 하루의 리듬이 더 중요합니다. 언제 먹고 언제 쉬느냐가 수치를 바꿉니다. 위험한 음식과 방식은 분명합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은 빨리 흡수되어 혈당을 급하게 올립니다. 흰 빵과 흰 밀가루 과자는 특별한 날에만 드세요. 기름을 센 불에 오래 가열하면 기름이 상합니다. 바삭한 튀김을 자주 드시면 피가 더 끈적해질 수 있습니다.
채소는 너무 푹 삶아 흐물흐물해지면 포만감이 짧아져 금방 또 달콤한 것을 찾게 됩니다. 살짝 데치거나 살짝 굽는 쪽이 좋습니다. 식사는 천천히 오래 씹고 단맛은 입안에 오래 두지 마세요. 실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수원에 사는 예순여덟 살 박태수 어르신은 공복 혈액검사에서 중성지방이 높고 좋은 콜레스테롤이 낮았습니다. 아침은 달콤한 믹스커피와 빵, 밤에는 라면과 과자, 주말에는 튀김과 술이었습니다. 병원에서 약을 시작했지만 생활은 그대로라 수치가 요동쳤습니다. 박태수 어르신은 이 영상의 원칙대로 순서를 바꿨습니다. 첫째, 저녁을 일찍 먹고 밤 아홉 시 이후에는 입을 닫았습니다. 둘째, 아침을 단맛에서 단백질과 채소로 바꿨습니다. 달걀과 채소와 요거트를 올렸습니다. 셋째, 흰빵과 과자는 줄이고 통곡 식빵이나 고구마처럼 색이 있는 탄수화물만 소량으로 먹었습니다. 넷째, 튀김은 한 주에 한 번 이하로 줄이고 생선과 두부는 구워 먹었습니다. 다섯째, 잠을 일정하게 자고 점심시간에 십오 분 빠르게 걸었습니다. 세 주 뒤 체감부터 달라졌습니다. 점심 후 졸음이 줄고 속이 덜 더부룩했습니다. 한 달 뒤 재검에서는 중성지방이 내려가고 공복 혈당이 안정됐다는 설명을 들었습니다. 약을 끄는 것이 아니라 생활을 바꿨을 뿐입니다. 생활이 약의 일을 도왔습니다. 고지혈증의 핵심은 지방 한 숟가락이 아니라 당과 시간표입니다. 달고 하얀 것을 줄이고 밤 늦은 먹는 습관을 끊고 천천히 씹고 일찍 자고 규칙적으로 움직이면 간이 스스로 잦아듭니다. 이 바뀐 리듬 위에 식탁의 색을 더하면 수치는 따라옵니다. 이어서는 이렇게 쌓이던 기름이 어떻게 혈관벽을 망가뜨리고 어느 날 갑자기 뇌경색을 일으키는지, 그리고 지금 멈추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겉으로 멀쩡해 보여도 혈관 안에서는 일이 조용히 진행됩니다. 수도관 안쪽에 기름때가 조금씩 붙다가 어느 날 덩어리가 떨어져 물길을 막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몸의 혈관도 안쪽에 상처가 생기고 그 자리에 기름과 염증이 달라붙어 딱딱해집니다. 이것을 플라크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티가 나지 않는 시간이 길다는 점입니다. 아무 느낌이 없다가 어느 날 조각이 떨어져 피딱지가 생기면 갑자기 길이 막힙니다. 그 순간이 뇌경색입니다. 부산에 사는 예순아홉 살 최명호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평소에 특별한 증상이 없었습니다. 어느 아침 잠깐 말이 꼬이고 한쪽 손에 힘이 빠졌다가 금세 돌아왔습니다. 병원에서는 일시적 허혈 발작 의심이라고 했고 경동맥 초음파에서 플라크가 보였습니다. 어르신은 그날부터 순서를 바꿨습니다. 담배를 끊고 소금과 밤 야식을 끊고 아침과 저녁에 혈압을 재서 메모했습니다. 점심시간에는 십오 분 빠르게 걸었습니다. 석 달 뒤 재검에서 혈압과 중성지방이 내려갔고 의사는 진행 속도가 잡힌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큰일 나기 전에 방향을 틀어준 것입니다. 동맥경화는 이렇게 쌓입니다. 혈관벽에 미세한 상처가 생깁니다. 그 자리에 기름이 붙고 면역세포가 먹어치우다가 터지면 더 큰 염증으로 번집니다. 덩어리가 커지면 길이 좁아지고 조각이 떨어지면 피딱지가 생겨 길을 막습니다. 가속 페달을 밟는 요인은 분명합니다. 높은 혈압, 높은 혈당, 흡연, 이 셋이 함께 있으면 속도가 빨라집니다. 지금 발을 떼면 속도는 줄어듭니다. 집에서 바로 할 일입니다. 첫째, 혈압계를 꺼내 아침 한 번, 저녁 한 번 재고 날짜와 숫자를 적으세요. 숫자가 눈에 보여야 길이 보입니다. 둘째, 밤 아홉 시 이후에는 입을 닫으세요. 야식은 피와 혈관을 끈적하게 만듭니다. 셋째, 하루 한 시간 걷기를 목표로 하되 나눠 걸어도 됩니다. 한 시간 내내 걷기 어렵다면 십오 분씩 네 번으로 나누세요. 넷째, 소금과 술을 줄이세요. 국물은 절반만 드세요. 다섯째, 잠은 일정하게 자세요. 같은 시각에 자고 같은 시각에 일어나는 것만으로도 혈압이 잔잔해집니다. 병원에서 확인할 일도 간단합니다. 주치의와 상의해 경동맥 초음파로 내 혈관 상태를 한번 보세요. 필요한 분은 발목과 팔의 혈압을 재는 검사로 흐름을 확인하기도 합니다.
피검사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공복 혈당을 함께 봅니다. 알면 멈출 수 있습니다. 모르면 쌓입니다. 갑작스런 말 더듬, 한쪽 팔다리 힘 빠짐, 삶에서 처음 느끼는 심한 두통이 오면 지체하지 말고 바로 일일구로 도움을 요청하고 응급실로 가세요. 동맥경화는 조용히 쌓이지만 지금 멈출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숫자를 보세요. 혈압과 식탁, 걸음과 잠, 이 네 가지만 바꿔도 속도는 줄어듭니다. 다음 장에서는 약에 기대지 않고도 혈관의 기름과 끈적임을 줄이는 식단과 항산화 루틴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약 없이도 고지혈증과 동맥경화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식탁과 항산화가 핵심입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오늘부터 따라 할 수 있는 한 접시 공식으로 시작합니다. 매일 접시에 초록 하나, 빨강 하나, 바다에서 온 것 하나를 올리십시오. 초록은 시금치나 상추나 브로콜리처럼 진한 잎이 채소입니다. 빨강은 토마토나 빨간 파프리카입니다. 바다에서 온 것은 연어나 고등어나 김과 미역입니다. 기름은 센 불로 바삭하게 태우지 말고 살짝 굽거나 데치거나 찌는 쪽으로 조리하십시오. 이 한 접시만 지켜도 혈관의 끈적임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식사 순서도 중요합니다. 채소를 먼저 충분히 씹고 단백질을 그 다음에 드시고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드십시오. 같은 음식을 먹어도 피가 급하게 오르지 않아 간이 덜 지칩니다. 밥은 흰밥만 가득 채우기보다 잡곡을 섞고 양을 조금 줄이십시오. 국물은 절반만 드시고 반찬은 짜지 않게 드십시오. 단맛이 당기면 과자나 빵 대신 요거트에 베리를 조금 얹어 드십시오. 간식 시간은 정해두고 잠자기 전에는 드시지 마십시오. 아침에 상큼한 물 한 잔으로 시작해 보십시오. 미지근한 물에 레몬 한 조각을 살짝 짜넣고 천천히 드시면 입이 개운해 식사 조절이 쉬워집니다. 자몽은 약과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약을 드시는 분은 주치의와 상의하기 전에는 피하십시오. 녹차는 하루 한두 잔 정도로 충분합니다. 카페인이 민감하신 분은 오후 늦게는 피하십시오. 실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대구에 사는 예순여섯 살 정미자 어르신은 아침에 달콤한 커피와 흰빵, 저녁에는 튀김과 야식을 즐기셨습니다. 오후만 되면 속이 더부룩하고 다리가 무거웠습니다. 정미자 어르신은 이 영상의 한 접시 공식을 그대로 시작했습니다.
점심에는 토마토와 브로콜리를 먼저 먹고 생선은 살짝 구워 드셨습니다. 간식은 요거트에 블루베리 한 줌으로 바꾸고 저녁 아홉 시 이후에는 물만 마셨습니다. 삼 주가 지나자 점심 후 졸림이 줄고 발 부기가 덜했다고 합니다. 한 달 뒤에는 주치의에게서 중성지방이 내려갔다는 설명을 들었습니다. 약을 임의로 줄인 것이 아니라 식탁이 약의 일을 도운 것입니다. 베리류와 색이 진한 채소는 항산화 힘이 강합니다. 매일 조금씩 꾸준히 드십시오. 생선이 부담스러우면 두부나 계란으로 단백질을 보충하시고 김과 미역으로 바다의 미네랄을 보태십시오. 견과류는 소금이 없는 것으로 작은 한 줌만 드십시오. 단, 약을 드시거나 위가 예민한 분은 양을 나누어 드시고 몸의 반응을 살피십시오. 튀김과 달콤한 음료, 흰빵과 과자는 특별한 날에만 드십시오. 기름을 오래 가열한 음식은 피가 더 끈적해질 수 있습니다. 프라이팬에 불을 낮추고 전자레인지 대신 찜과 데침을 자주 쓰십시오. 외식이 잦다면 밥은 절반만 드시고 반찬에서 채소와 생선을 먼저 골라 드십시오. 처음에는 입이 심심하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면 단맛과 짠맛에 둔해졌던 혀가 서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당장 가능한 두 가지를 정해보십시오. 첫째, 저녁 식사를 준비하실 때 초록색과 빨강색 그리고 바다를 기억하십시오. 둘째, 간식은 요거트와 베리로 바꾸고 잠자기 전 간식은 끊으십시오. 이 두 가지만 지켜도 일주일 뒤 아침의 가벼움이 달라집니다. 생활과 운동과 햇볕으로 몸이 스스로 청소하도록 돕는 방법을 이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생활과 운동과 햇볕으로 몸이 스스로 청소하게 돕는 방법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실제 이야기입니다. 어, 전주에 사는 일흔한 살 윤정호 어르신은 하루 종일 의자에 오래 앉아 계셨습니다. 밤늦게 잠들고 아침에 머리가 무거웠습니다. 계단 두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찼습니다. 윤정호 어르신은 오늘 드리는 순서대로 시작했습니다. 한 시간마다 일어나 두 분 걷기, 점심과 저녁 사이에 십오 분 빠르게 걷기 두 번, 벽에 기대어 앉기 삼십 초를 세 번, 아침에는 십오 분 햇볕을 팔과 얼굴에 가볍게 쬐기, 잠들기 한 시간 전에는 화면 끄기와 느린 호흡 다섯 번, 삼 주가 지나자 오후 졸림이 줄고 밤에 뒤척임이 줄었습니다. 한 달 뒤 혈압 기록이 잔잔해졌습니다. 몸이 스스로 청소하는 시간이 살아난 것입니다. 원칙은 다섯 가지입니다. 오래 앉지 않기, 걷기 나누기, 근육 깨우기, 아침빛, 밤 준비. 이 다섯 가지만 잡으시면 됩니다. 첫째, 오래 앉지 않기입니다. 한 시간마다 알람을 켜두세요. 알람이 울리면 의자에서 일어나 두 분 걸으세요. 집이라면 방안을 천천히 돌고 사무실이라면 복도를 한 바퀴 도세요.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시고 다시 앉으세요. 이 작은 움직임이 혈당 출렁임과 혈액 끈적임을 줄여줍니다. 둘째, 걷기 나누기입니다. 하루 한 시간 걷기를 목표로 하되 나누어 하세요. 십오 분씩 네 번이면 됩니다. 속도는 말은 할 수 있지만 노래는 부르기 어려운 정도가 좋습니다. 비가 오면 현관에서 제자리 걸음을 하거나 복도 걷기를 하세요. 지팡이나 보행 보조기가 필요하시면 주저하지 마세요. 넘어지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셋째, 근육 깨우기입니다. 근육은 혈당과 지방을 태워주는 창고입니다. 벽에 기대어 앉기 삼십 초를 세 번, 손은 가슴 앞에 모으고 무릎은 너무 깊지 않게, 종아리 올리기 스무 번, 식탁을 잡고 뒤꿈치를 천천히 들어 올렸다 내리세요. 고무밴드가 있으면 가볍게 팔 벌리기 열 번, 허리와 무릎이 약하시면 의자에서 일어나 앉기 열 번으로 바꾸세요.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강도를 낮추세요. 넷째, 아침 빛입니다. 햇볕은 몸의 시계를 맞추고 비타민 D를 만들게 돕습니다. 아침에 십오 분만 밖으로 나가 팔과 얼굴에 가볍게 빛을 쬐세요. 눈은 찡그리지 않을 정도의 부드러운 시간대가 좋습니다. 피부가 민감하시거나 약 때문에 햇빛에 예민해지신 분은 의사와 상의하시고 필요한 경우 짧게 쬐고 모자와 긴 소매로 보호하세요. 다섯째, 밤 준비입니다. 밤은 몸이 스스로 고치는 시간입니다. 잠들기 한 시간 전에는 화면을 끄고 조명을 낮추세요. 침대에서는 코로 네 박 들이마시고 여섯 박 내쉬는 느린 호흡을 다섯 번만 하세요. 저녁 늦게 단 음료와 과자는 끊으세요. 밤중 소변이 잦으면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물을 줄이세요. 이 네 가지가 멜라토닌 분비를 돕고 밤사이 수리를 켭니다. 생활 루틴을 하루 순서로 묶어드리겠습니다. 아침, 일어나서 물 한 컵, 가벼운 스트레칭, 햇볕 십오 분, 짧은 걷기 십 분, 점심 전후 십오 분 걷기 한 번, 오후 한 시간마다 두 분 일어나기, 종아리 올리기 스무 번, 저녁 짜고 기름진 국물은 절반만, 식사 뒤 천천히 십 분 걷기, 밤 화면 끄기, 조명 낮추기, 느린 호흡 다섯 번, 같은 시각에 잠들기, 안전수칙을 꼭 지켜주세요. 가슴 통증, 숨이 아주 가쁨, 어지러움, 심한 다리 통증이 나타나면 운동을 중단하고 의사와 상의하세요. 무릎이나 허리가 아픈 분은 평지 걷기와 의자 운동부터 시작하세요. 골다공증이 있는 분은 점프나 갑작스러운 허리 비틀기는 피하세요. 약은 의사와 상의 없이 절대 줄이거나 끊지 마세요. 생활을 바꾸며 어, 수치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주치의와 함께 확인하세요. 오래 앉지 않기, 걷기 나누기, 근육 깨우기, 아침 빛, 밤 준비. 이 다섯 가지만 지켜도 한 주 안에 몸의 리듬이 잔잔해집니다. 다음에는 검진과 안전 가이드를 드려서 생활과 병원 관리가 한 줄로 이어지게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알람부터 켜세요. 지금 이 순간이 첫걸음입니다. 생활을 바꿨다면 이제는 확인이 필요합니다. 숫자를 보면 관리가 쉬워집니다. 집에서는 아침 한 번, 저녁 한 번 혈압을 재고 날짜와 함께 적어두세요. 병원에서는 연 한 번 피검사를 받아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과 공복 혈당을 확인하세요. 수치가 높다면 삼 개월에서 육 개월 간격으로 다시 확인하세요. 목 혈관이 걱정된다면 주치의와 상의해 경동맥 초음파를 계획하세요. 뇌혈관 위험이 의심되면 뇌 자기 공명 검사와 혈관 검사를 상의하세요. 예약 전에는 장비가 일 점 오 테슬라 이상인지, 판독을 전문의가 하는지, 결과를 언제 받을 수 있는지 이 세 가지를 먼저 확인하세요. 응급 신호는 몸에 외우세요. 갑자기 말이 꼬입니다. 한쪽 팔이나 다리에 힘이 빠집니다. 삶에서 처음 느끼는 번개 같은 두통이 옵니다. 이 셋 중 하나라도 느끼면 지체하지 말고 바로 일일구로 도움을 요청하고 응급실로 가세요. 운동 중에 가슴 통증이나 숨이 아주 가쁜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멈추고 의사와 상의하세요. 드시고 있는 약은 의사와 상의 없이 절대 줄이거나 끊지 마세요. 생활을 바꾸면서 수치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주치의와 함께 확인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혈관은 지금 이 순간에도 서서히 굳어가고 있지만 습관을 통해 되돌릴 수 있습니다. 식탁이 음식의 색깔을 바꾸고, 오래 앉아있지 않고, 숫자를 보고, 필요한 검사를 제때 받으면 속도는 분명히 줄어듭니다. 오늘의 두 가지 메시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오늘 저녁 접시에 초록 하나와 빨강 하나와 바다에서 온 것 하나를 꼭 올려보세요. 둘째, 잠들기 한 시간 전 화면을 끄고 코로 네 박 들이마시고 여섯 박 내쉬는 느린 호흡을 다섯 번 해보세요. 이 두 가지만 일주일 이어가면 아침의 가벼움과 혈압의 잔잔함이 달라집니다. 어, 건강한 내일을 위한 오늘의 첫걸음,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버튼을 누르시고 어, 누구보다 먼저 무병장수하는 삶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장수연구소였습니다.